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국어 활동에서 의견 쓰는 방법을 좀 알아보고 연습을 해봤었죠? 이제 책으로 와서요. 책 백삼십 쪽부터 본격적으로 진짜 사실과 의견 가지고 한 편의 글을 써보는 것을 해볼게요. 자, 백삼십 쪽. 사진을 보고 참고해서 학교나 집에 있었던 일을 한번 떠올려 볼 건데요. 소재를 잡기 위해서예요. 음, 우리가 학교에 만약에 이제 좀 나오는 상황이었다면 다양한 학교 활동 가지고 소재를 찾았을 텐데, 어, 좀 그럴 수 없으니까요. 집에서 있었던 일도 괜찮고요. 음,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하면 작년의 일도 괜찮으니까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음. 원래 우리가 올해 어, 학교를 나왔다면 아마 오월에 좀 현장 체험학습으로 자보월드 아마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선생님이 한번 여러분의 아쉬움을, 아쉬움 대, 대신해서 간 것처럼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 예시로 써볼게요. 음, 옆에 백삼십일 쪽을 보면 자, 계획을 세우도록 되어 있는데요. 항상 글쓰기에서는 계획이 또 중요해요. 계획 잘 세워놓으면 글 쓰는 게 어렵지 않아요. 자, 음, 뭘 써야 되냐면 누구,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굉장히 낯익죠? 어, 뭐죠? 육하원칙이죠. 그죠? 육하원칙을 쓰게 되어 있고 마지막에 어떤 생각을 했나요? 생각이라는 것 즉, 음, 뭐 느낀 점 또는 뭐 감정, 기분 이런 것들을 써주면 되겠죠. 그죠? 이 부분이 의견을, 이, 의견이 될 거고요. 의견. 네, 그래서 맨 밑에 칸은 특별히 신경을 써서 좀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자, 어, 이제 설정은 뭐냐면 다시 말하지만 현장 체험학습을 자볼드로 가는 거예요. 갔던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쓸 건데, 자, 누구와 함께였나요? 우리 반 친구들과 함께. 음, 뭐 사 학년 전체, 그죠? 그리고 뭐 팀원들 이름 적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뭐 누구누구, 땡땡이, 세모 세모, 뭐 네모 네모 친구들 이름을 이렇게 쓴 거예요. 자, 언제 어디에서 어, 오월에 뭐 자볼드 가서 있었던 일이죠. 무엇을 했냐면 어, 일단 뭐 자볼드 방문한 거고, 방문해서 자, 글씨가 잘 안 써집니다. 방문했고, 어, 자볼드를 가면 여러분 뭐 하냐면 직업들 체험해보잖아요. 그죠? 직업 체험. 아, 이거 진짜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직업 체험들을 하게 되는데, 음, 뭐 여러 개 하겠지만 그 중에 하나 글을 좀 구체적으로 쓰기 위해서 하나를 정할게요. 소방관 체험. 음, 소방관 체험 재밌거든요. 자, 이렇게 써, 써둘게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나요? 어, 자벌드를 갈 때 학교에서 버스를 타고 이동했다.
음. 그래서 도착해서는 어, 막 직업 체험을 다양하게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팀끼리, 팀끼리 다니면서 음, 여러 가지 직업 체험을 해봤다. 위에 요, 요, 요 친구들과 함께. 요 친구들이 나의 팀인 거예요. 그죠? 자, 왜 했냐면 뭐 현장 체험 학습이니까. 현장 체험 학습 가는 날이었으니까. 그리고 어, 잡월드 안에 있는 직업들 중에서 왜 소방관 체험을 했냐면 소방관에 대해서 궁금해서, 소방관이 하는 일이 궁금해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음. 어, 어떤 생각을 했나요? 중요하다고 했는데 먼저 직접 해보니까 소방관, 아, 소방관 진짜 멋있는 분들이다. 멋있다. 그리고 아, 직업이 이렇게 또 다양하구나. 음. 그리고 아, 친구들과 같이 다니니까 너무 즐거웠겠죠. 즐거워. 음, 선생님이 이거 글씨랑 칸 때문에 간단하게 쓴 거예요. 네, 여러분들은 문장으로, 되도록이면 문장으로 어, 쓰면 더욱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면 돼요. 그죠? 육하원칙에 맞춰서. 네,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기기 위해서 이거 지울게요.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백삼십이 쪽에다가 사실과 의견으로 나누어서 정리를 또 해보래요. 겪은 일에는, 음, 겪은 일에는 본 일이 있고 들은 일, 한 일 이렇게 세 개로 나눠줬는데, 그쵸? 어, 근데 여러분이 쓸 때 여러분들이 어떤 일에 대해서 쓸지 모르겠지만 뭐 어떤 거는 본 일이 없는 걸 수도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꼭 이 세 가지를 쓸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의 글을 좀 완성하려면 두 가지 이상은 음, 쓸 거를 좀 권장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앞서서 이제 현장 체험학습을 잡월드로 가서 소방관 체험을 해봤다. 이거에 대해서 본 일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음, 앞서 팀, 앞선 팀이 먼저 하는 걸 봤는데, 뭐 소방관은 불이 나면, 불 나면, 뭐 사다리차, 사다리차를 타고, 어, 불을 끌어 간다더라. 어, 간, 가는 걸 보았다. 보는 일이, 보는 일이었으니까, 그죠? 어, 그럼 가, 가는 것을 보았다. 어, 굉장히 멋있었다. 어, 그 모습이 굉장히 멋있고, 음, 영웅 같았다. 이런 걸 느낄, 느꼈다고 할 수 있겠죠? 그죠? 뭐 들은 일. 어, 소방관은 어떤 일을 한다더라. 한다고 한다.
음. 그래서 뭐 소방관이 대단하게 느껴졌다라고 또, 어, 느낌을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다음에 한 일, 내가 한 일이니까 그래서 소방관 체험을 하면서, 어, 직접 소방관 모자도 써보고 의상도 입어보고, 어, 불이 난 상황 속에서 불 끄는 그런 것을 해보았다. 어, 그래서 아, 의견, 아, 소방관님 되게 평소에 감사하다고 느껴졌다. 그죠? 이런 중요한 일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여서 즐거웠다. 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어, 좀 예시가 됐나요? 요걸 정리를 잘 하면요. 이제 마지막 진짜로 음, 백삼십삼 쪽에 하나의 글을 써줘야 돼요. 글로 쭉 연결해서 써줘야 돼요. 그죠? 어, 근데 이게 앞에서, 앞에 다시 보면요. 꼭, 자, 본 일, 들은 일, 한 일 순서로 나와 있다고 해서, 자, 맨 앞에 본 일, 그 다음에 들은 일, 마지막에 한 일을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요거는 여러분들의 글의 흐름에 따라서 내가 들은 일에 대해서 먼저 쓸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본 일에 대해서 쓸 수 있는 거고, 이러는 거니까, 네, 참고해서 한번 정, 어, 백삼십이 쪽에서 계획했던 것을 한번 자연스러운 흐름이 되도록 백삼십삼 쪽에 글로 완성해보세요. 그래서 오늘 자, 좀 긴 여정이었는데요. 어, 사실과 의견 구분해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이 하나의 글을, 한 편의 글을 완성하기까지, 네, 이걸로 쓰면은 여러분들 요 단원 굉장히 잘 배웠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강의 잘 듣고 연습을 열심히 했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백삼십삼 쪽에 글 써보는 것까지 한번 꼭 해주길 바랄게요. 네, 오늘도 열심히 학습하세요.